와, 모독. 와. 모독자 모임?
같이 해변에서 산책할래요?
얘 패턴 모르는데?
불신자는 이 땅의 질병 같은 존재지.
자극이 당신을 자기 약자
적에게 치명적 공격을 집행한다.
컨디션 최고야. 예? 에?
타깃 고정. 전술실 제 뒤로 오세요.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지금 한번 꽃탄 샤워 한번 할래? 얼마든지. 지금?
집행합니다.
적을 섬멸합니다.
미안, 너를 좀 거칠게 다뤄야 할 것 같아.
지속 진압한다. 2회 타격.
2라운드.
일격필살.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
충성. 지금이야.
소용없어. 전술실 화력을 높입니다.
응?
그의 독약은 나의 은혜일지를.
여기저기 다 불타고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줄게. 에이? 에?
이거 처음 보는 기믹인데? 스토리를 밀었어야 했나? 어? 야.
에? 야, 저거 막은 거 아님? 뭐냐?
힘을 악한글 개성주.
아련의 길을 망설임은 없다.
어?
흔들릴 틈도 주어선 안 됩니다.
재창조의 불꽃이 나의 길을 닦아주소서.
가장 화려한 불꽃으로 이곳을 물들이자.
운명, 경명.
아, 이렇게 부숴야 되는 거구나.
화력 출력 증가.
확정 투성이군요.
확정 투성이군.
화력을 높입니다.
집행합니다.
전술제.
중심 불안정해.
반드시 저항을 멈출 때까지 작전을 지속한다.
빅시드, 폭격 시간이야.
속도 제한 해제.
빅시드,
섬멸 모드 가동.
병사들이여, 나와 함께 싸워라!
지원 성공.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훌륭한 전술이군.
전술제 준비 완료.
확정투성이군. 절대 물러서지 않아.
제압할 기회.
적을 얕잡아본 결과야. 자업자득.
적 공격을 시작합니다.
전방위 화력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일격 필사.
안녕. 비치드 한번 더.
이게 사이클대로 제대로 못 굴려가지고 지금 약간 약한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저 정도 했으면 한잔해.
여름 분위기 나는 걸 같이 해봐요. 아, 괴담은 안 돼요.
제가 파이토님의 초대를 거절할 리 없잖아요.
너 <laughs> 드디어 왔네.
감히 앨리스를 건드려? 생각지도 못했 서핑 타임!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돌직구 공격! 유효타군요. 득점이네요. 야이!
헛,
두 배로 갚아줄게요.
헛, 샷, 샷,
돌직구 공격!
평,
이게 바로 여름밤의 검술이에요. 공격을 계속합니다. 두 배로 갚아줄게요.
헛, 헛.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파도를 일으켜봐요.
실례할게요.
가라! 돌직구 공격!
어?
열?
하나도 안 아파. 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 하!
두 배로 갚아줄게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헛! 바닷바람을 느끼며 앨리스, 저에게 맡기세요.
당신의 멋진 순간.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야, 돌직구 공격! 걱정 말고 저한테 맡기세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할게요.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허를 찔러야지.
보아하니 2라운드가 시작.
어이?
완벽한 대칭이에요.
어, 뭐야, 이게 맞아? 아씨, 야, 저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방금 전에.
파도를 일으켜봐요.
득점의 기회예요.
야, 화약이 너무 과했나? 가라.
부드러운 모래에 촉감을
넌 심연에 닿은 거야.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여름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기세를 몰아 추격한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돌직구 공격!
어? 다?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빠르게 가자.
두 배로 갚아줄게요. 서핑 타임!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어이, 어이, 돌직구 공격! 와, 위험하잖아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공격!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마.
야, 점수가 너무 별론데?
응?
왜 이러지?
힘들어?
여기는 에테르 얼음.
야, 잠깐만. 야, 이거 왜 순서 바뀌어있냐?
사자가 왔어요.
내가 싸우길 원해?
얘가 여기 와 있어야지 버프를
아니면 요리해
오늘의 전쟁은 이로운 일을 행해야 한다.
주는데 순서가 바뀌어있네.
불경한 자여.
동요와 고요. 명한이. 음양상하. 속전속결.
일명해라!
받아라.
절망이여, 피어나라!
거슬리는 지금이야. 신기응집. 음양오행. 물러가라. 악을 수멸한다.
은규산 요리사의 특별 술법을 받아라! 월혈,
위험하고
아, 뭐야, 타이밍 눌렀잖아요.
최후의 심판이 도래했다. 제 창조를 받아들여라.
일명해라!
심판을 내리리! 서형의 시간이 왔다. 먼지가 되어라!
받아라.
경직도 유연함도 중요해.
월혈.
허와 실은 상생하지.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 흩어져라. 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
시간 됐어. 슬슬 졸여볼까? 산맥 경매 라철.
허점 투성이군. 동요와 고요. 명산이.
안녕하세요.
동요와 고요. 맑음과 흐림.
일명해라.
물러거라.
월혈.
경직도 유연함도 중요해.
아, 이거 이번 난이도가 어렵게 나왔나 보다.
같이 해변에서 산책할래.
안녕하세요, 파이토님.
여름에 관한 이야기 같이 바닷바람 쐬러 가요. 자, 자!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득점의 기회예요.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불직구 공격!
유효타군요. 득점이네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자, 무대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컵, 자, 열.
열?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파도를 일으켜봐요.
실례할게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불직구 공격!
헛!
과연 양손에서 뭐가 나올까요?
기세를 몰아 추격!
나와 파이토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두 배로 갚아줄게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로채버렸네요.
공격!
걸리적거려.
이제 와서 항복하기엔 너무 늦었어요. 저기 많이 지쳐 보이네요. 부드러운 노래에 촉감을 떠올려요.
건드리지 마. 우매하긴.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득점의 기회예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완벽한 대칭이에요. 다들 함성 투성이네요.
감히 앨리스를 건드려. 등지고 서핑 타임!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궁 타이밍이 좀 꼬였는데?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몰랐어? 내 치맛자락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여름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무도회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등지고 공격!
어이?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야! 와, 위험하잖아요!
가라!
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귀찮아 죽겠네.
지금이에요?
득점의 기회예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야, 궁극기 우겨 박아야겠다. 시간이 없어. 머뭇거릴 틈이 없다.
하군요. 득점이네요. 어? 여? 어이?
아무튼 쌀먹 다 했다. 신나는 쌀먹.